지하유 써니 또 왔어요. 지겨우신가요? 보지 마세요. 그래도 보세요. <laughs> 글 올리신 분요, 스타일팸의 팻마루나 언니고요. 제목은요, 친구처럼 연인처럼이네요. 읽어드릴게요. 그늘진 마음에 사랑 하나 담아보았습니다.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춰보았습니다. 늘 혼자라는 생각에 우울해할 때 당신은 가장 따뜻한 사람으로 내게 다가왔습니다. 부족함은 채워주시고 오만함을 버리게 해주시고 나를 가두는 그물도 걷어주었습니다. 허전함을 채워주시고 늘 사랑하는 눈길을 주시어 새로운 나로 거듭날 수 있게 도와주신 당신이 있어 살아가는 즐거움도 알게 되었고 언제나 당신과 숨을 쉬며 살아가는 세상이 그리 힘들지만은 않습니다. 서로 의지하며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때 말없이 전부를 들어주는 그런 친구 같은 우리가 되어서 마음에 부담되지 않는 그런 사이로 당신이 내 곁에 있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가장 편안한 사람으로 영원히 내 곁에 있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글 중에서 요래 돼 있어요. 지도 얼렁을 떠나지 않는 이상 님들 옆에 계속 있을 거네요. <laughs> 지가 떠날 수 있을까요? 아마 못 떠날 것 같은데요. 그렇지 않나요? <laughs> 그렇다고요. 다시 올게요.